여러분, 지금 어디 가는 길인가요?
네, 정산분식이요.
매운맛 얼마나 매워요? 그럼 매운맛이랑 감태주먹밥이랑 이거 아보카도밥, 오므라이스랑 식혜 하나 주세요.
입니다.
이제 달릴 준비가 되었어요.
맛있게만 만들어줘. 응, 알았어. 맛있을 것 같아.
떡은 올리면 떨어질 것 같아.
먹어볼게요. 음, 아보카도 떨어졌어. 어? 근데 잘 먹는데?
말할 수가 없어. 감태를 잘 못 먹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고.
맛있었는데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떡볶이가 조금 매웠어. 지금 어디 가는 길인가요?
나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 해! 밀!
들어가시죠. 이게 뭐라고요?
흑마늘이야.
어?
젓가락으로 비비는 거 아시죠?
근데 비벼져 이렇게 하면?
음! 음, 음.
맛있어? 음. 아, 잠깐만. 너무 커지는 것 같은데? 어, 됐다. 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못 먹으면 챌린지다.
오. 오. 비빔밥도 괜찮았고 그 흑마늘 두루치기 그게 진짜 맛있어.
음.
끝. 어디 할머니 할아버지네 같은 <laughs> 애들 같아. 주면 따라해줘. 배고파요. <laughs> 짜장면 진짜 커.
계세요.
이런 거 비교샷. 비교샷 해줘, 이거 손으로. 내 손은 완전 커. 나 이거 병 먹고 먹지. 또 탕수육을 밑에 깔아야 집안이 튼튼하지 않을까?
집안까지? 제가 좀 더 납작한 거. 아, 납작한 거. 이거 어때? 어, 좋아. 아, 너무 긴가? 이거 아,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잠깐. 어, 아, 이거. 이거 뜯는 거? 이거, 이거 어때?
이렇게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아니 근데 탕수육이 너무 아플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이거 부드러운 탕수육.
오, 야 근데 코 뭐야 쟤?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쟤? 자기 얼굴만 한 게.
이게 다, 드, 다 넣으셔야지 성공입니다.
야, 웃으면 안 돼. 저거 조금 나온 꼬다리를 넣어주실래요?
쓰면 따봉 해주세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찍먹파거든요. 근데 부먹으로 나와서 좀 촉촉하지, 그러니까 뭐 바삭하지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 그렇네. 탕수육이 제일 맛있었어요. 음. 이제 이 차전을 할 생각입니다.
이 차전.
이 차전.
대박.
응?
아니 크림 꼭 묻혀줘야 돼. 자신 있습니까?
도전!
도전! 맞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서연이 벌칙하면 돼, 벌칙하면.
포기해. 포기해.
생크림 대신 초콜릿을 묻혀갑니다, 여러분. 진짜 웃겨.
떡 세 개, 어, 링 세 개, 팥 네 개요.
맛있겠다. 와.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rip it, rip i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